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매니아분께서 이 화분 정리를 하신대요. 그래서 아주 절반 값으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자, 요거 명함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문하시는 번호가 이순부님 공일공에 이삼구구에 사칠육일입니다. 오만 원 무료 배송이고요. 자, 여기는 이름 모를 아이들, 알듯 말듯 모를 아이. 자, 일 번에 요 아이가 네, 오두 군생인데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십사 내지 십오이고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코코아 색감의 화분이고 일 번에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오두 군생이고요. 키가 조금 있습니다. 자, 이 번에 요 아이가 펜지 같기도 하고 펜지보다는 조금 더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자, 화분이 요게 몸값이 있는 화분인데 이렇게 큼닥한 사이즈인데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목대는 꿀벅지이고요. 사이즈가 이십삼 내지 이십사입니다. 자, 요게 네, 이 번이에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뒤에는 네, 판매되는 화분도 있으니까 조금 빠른 진행할게요. 자, 삼 번에 파랑새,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자, 화분값 요거 큰 사이즈니까 네, 화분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너무 좋은데요. 자, 다육이도 오두입니다. 네, 합식이에요. 이만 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 요렇게 재면은 어, 화분은 십사, 십오 내지 십육입니다. 자, 파랑새 오두 합식되어 있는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네, 사 번이에요. 뭘로 네, 자연군생이라고 하는데요. 자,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네, 화분 네, 보시고, 자, 여기 요거 보시고, 네, 약간 노지에서 키워서 여기는 깨순이, 그리고 안에는 깨끗한 잎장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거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육입니다. 십육, 십육 내지 십칠이고요. 자, 오 번에 요거는 어, 석연화 금입니다. 자, 화분은 요렇게 만 오천 원입니다. 색감도 예쁘고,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자, 식물 사이즈가요. 이십, 네, 보시면 돼요. 이십. 자, 요거 제일 긴 사이즈는 이십삼이고요. 자, 이십인데 요거 석연화 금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좋죠? 자, 육 번에 시집가는 처녀. 어, 이게 통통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저도 탐나는 아이인데, 자, 요 아이가 시집가는 처녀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한번 보시고, 네, 아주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자, 식물 사이즈 십육, 네, 십육입니다. 자, 요거, 네, 이 두씩 다 아가를 내고 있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아주 풍성한 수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 이천 원이면 가격 너무 좋죠. 네, 다음 아이는 칠 번의 메두사입니다. 메두사 금인 것 같은데, 자, 요거 화분이 이렇게 수제 공방 화분이에요. 자, 요거 오 두, 사 두네요. 자, 이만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게 이쁘게 안 나오는데 실물 예쁩니다. 자, 요게 네, 십삼이에요. 십삼.
자, 요렇게, 네, 요런 얼굴이에요. 네, 가격은 칠 번에 이만 원입니다. 자, 팔 번이에요. 팔 번에 요거는 헤븐스케이트 같은데, 자, 요것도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식물 사이즈 대충 재볼게요. 네, 요거는, 어, 십이입니다. 자, 요거, 네, 팔 번에 가격 이만 원이고요. 자, 구 번에 카시오 적금 한몸 군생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네, 요게, 와, 네, 새로 분갈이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십삼 내지 십사, 오두 군생 자연 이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십 번에 요거 샴페인, 어, 요거 한, 요 아이가 요거 분리가 되어서 심어졌대요. 분갈이 하실 때고 참고하시고요. 자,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화분은 요런 느낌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가 총 십오, 십육 요렇게 재면 십칠까지 될 것 같은데, 자, 요거 샤, 샴페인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일 번에 플로리디티 이만 삼천 원이에요. 자, 화분 한번 보시고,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식물 사이즈가요 십삼이네요. 자, 플로리디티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이 번에 요 아이가 포켓이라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십오 내지 십육이고요. 자, 밑에는 화분은 요런 느낌이에요. 큼닥한 화분. 자, 가격이 좋으니까 요렇게 십이 번에 이만 원입니다. 자, 십삼 번에 요 아이는 라자가 변이금이라고 하는데요. 자, 만 이천 원입니다. 식물 사이즈가 십일 내지 십이이고요. 자, 화분 한번 보시고 요렇게 화분 사이즈가 키가 조금 있는 화분이에요. 십오인데 요것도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십사 번에 요거는 세트 구성. 자, 요거는 앙블리란 아이예요. 앙블리. 예쁜 아이죠. 몸값 조금 있는 아이. 요것도 아트델리인가 잘 모르겠는데 이름을 모르신답니다. 그렇게 요렇게 해서 세트로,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식물 사이즈 요렇게 가늠해 보시고, 자, 요거는 네, 십일. 자, 요거는 십일. 자, 요거 이렇게 이거 수제 공방 화분이에요. 자, 십사 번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십오 번입니다. 자, 십오 번에 벤바디스 한몸 자연군생 화분 한번 보시고 이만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니까 네, 십사입니다. 자, 한몸 벤바디스 조금 빠른 진행 때문에 네, 이렇게 하고, 자, 요거는 네, 어, 비치백봉 이만 원입니다. 네, 이것도 자연군생 한몸이래요. 자, 십오인데요. 자, 화분은 갈색 톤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네, 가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칠 번에 멀로, 요건 합식인 것 같은데요. 자, 이거 합식인가요, 선생님? 이거? 네, 이거 합식.
아니에요.
아, 아, 네.
한 몸 걔는. 아, 얘는 합식.
네, 이거 합식이죠. 자, 요거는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화분 한번 보시고 십오입니다. 자, 십칠 번의 가격 이만 원이고요. 자, 하늘미 십팔 번에 이것도 자연군생. 자, 이렇게 하니까, 어, 십사인데요. 화분 한번 보시고 화분도 네, 요렇게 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십구 번에 요거는 네, 멀로 자연군생인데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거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자, 이거 십팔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재볼게요. 네, 십칠 내지 십팔인데요. 위에서 보시면 요렇고요.
자, 테슬러가 이게 네, 화분도 또 다육이도 몸값이 있는 화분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사이즈 크고 좋아요. 자, 십오 내지 십육인데요. 자, 화분도 멋스럽습니다. 이십 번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에 메두사금 요거는 네, 만 팔천 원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 요렇게 재면 네, 십이. 자, 요렇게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화분 사이즈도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십이 번에 요거는 멘도사금인데요. 요거는 아마 두 몸인가 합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색감이 너무 예쁜데, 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오 내지 십육이고요. 자, 요거는 이십삼 번에 카시오 적금. 자, 화분 양이분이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이에요. 십이. 자, 요거는 네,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코노 종류인데요. 와, 제가 보고 이거 지금 얼굴 삐집고 나오는 거 보고 대단한데, 지금 여기는 화분값도 조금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얼굴 수량 두수 상당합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풍성한 아이들인데요. 자, 요것도 네, 정리하는 차원이니까 네, 저렴한 가격으로 요거는 각각 네, 다 삼만 원씩에 어, 가격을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번호는 다른데요. 자, 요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 지금 삐집고 나오는 아이들 아마 이게 성장세가 붙으면 어마어마한 아이로 풍성하게 자라줄 것 같은데요. 자, 요런 아이들 전부 다 코노. 네, 이름은 다 있습니다. 제가 이름은 요거 꼭 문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이십사 번에 미니엄, 미니멈. 자, 요거 팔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사 번이에요. 화분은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자, 요것도 삼만 원. 요렇게 보면 팔인데 이게 얼굴 두수로 네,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대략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번이고요. 자, 이십육 번 요거 대박이죠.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이름은 꼭 문의 한번 해보시고 이 아가 얼굴 올라오는 거 보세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어마어마한 풍성한 아이로 바뀔 것 같은데 이십육 번에 자, 요거 식물 사이즈 네, 십입니다. 네, 이십칠 번에 요 아이 이름은 꼭 문의 한번 해보시고요. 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 화분은 요런 화분인데 삼만 원이에요. 자, 통일입니다. 자, 요거 구 내지 십이고요. 자, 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 자, 이십팔 번에 얼굴 올라오는 거 한번 보시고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요게 요렇게 재니까요. 네, 팔 점 오. 자, 요렇게 재니까 요게 구입니다. 자, 화분은 요런 느낌이에요. 아주 튼실한 화분에 이십팔 번입니다. 자, 가격은 동일해요. 네, 삼만 원입니다. 자, 이십구 번이에요. 자, 얼굴 조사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가격은 삼만 원인데, 자, 요거는 네, 예언분인 거예요. 자, 요게 올라오는 얼굴 조사 한번 해 보시고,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 팔이에요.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자, 삼십 번입니다. 네, 앞에 요거 보시고, 네, 요거 얼굴 올라오는 거 한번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가 요게 구 내지 구, 십입니다. 자, 요거는 네, 삼십일 번이에요. 자, 삼십일 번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
자, 요렇게, 네, 어, 팔 점 오. 네, 다음은, 자, 요거는, 네, 삼십이 번입니다. 요거 이름 아시는 분들은 얼른 문의 한번 해보시고, 네, 구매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화분은 아주 큼닥한 화분. 네, 요거 팔 점 오 내지 구입니다. 얼굴 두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삼십삼 번에 화분 한번 보시고, 자, 위에 얼굴 한번 보시고, 자, 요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팔이에요, 팔. 자, 요거는 삼십사 번입니다. 화분 한번 보시고, 네, 위에 이거 얼굴 한번 보시고, 이름표는 있네요. 자, 요거, 네, 팔입니다. 팔. 자, 다음은 삼십오 번이에요. 자, 삼십오 번에 저거 보시고, 네, 하엽 제거 조금, 네, 요거, 네, 있습니다. 하엽이. 자, 요거 팔이에요. 자, 요거 한번 보시고, 네, 삼십육 번입니다. 자, 위에, 네, 여기 영어로 막 적혀 있네요. 저거 칠입니다. 칠. 자, 삼십칠 번이에요. 가격은 각각 삼만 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네, 칠입니다. 칠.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삼십팔 번입니다. 자, 삼십팔 번 요거 보시고, 자, 요렇게 하면, 네, 팔 점 오. 자, 요렇게 사이즈가 뭐 팔 내지 십인데요. 이 얼굴 도수가 요런 거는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서, 와, 십일입니다. 자, 요렇게, 네, 각각 번호 삼십, 이십사 번부터 자, 삼십, 네, 팔 번까지 똑같이, 네, 어떤 분에 심어져 있어도 가격은, 네, 삼만 원씩입니다. 코너 좋아하시는 분들 풍성한 수형 원하시면, 네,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은 콩분입니다. 콩분. 자, 요렇게 열 개씩 구성해 주셨는데요. 자, 화분이 요렇게 수제 공방 화분, 예쁜 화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화분들도 섞여 있고 다양하게 섞여 있는데, 자, 요거는 열 개에 만 오천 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어, 번호를, 네, 삼십구 번입니다. 자, 잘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콩분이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콩분. 네, 가격은, 네, 이거 만 오천 원씩입니다. 자, 보실게요. 자, 요거, 네, 구매하셔서 또 크게 키우셔도 되고, 네, 화분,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다시 한번 요렇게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자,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 콩분이에요. 자, 여기 철화도 있고, 짜가도 펜지인가요? 저기, 네, 이름 모를 아이들, 네, 요렇게 뭐 히아리나도 있고 뭐도 있고 많습니다. 자, 여기, 네, 녹기라, 네, 화이트 그린이까지 다 있고요. 자, 화분은 다양하게 요런, 요런 화분도 있고요. 자, 요렇게 그냥, 네, 요런 화분도 있고, 자, 요렇게, 네, 사십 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자, 하고 화분 한번 볼까요? 요런 화분도 있네요. 자, 사십일 번입니다. 자, 사십일 번에 이 천대전송, 네, 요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고요. 자, 요런 아이들, 아이시 그린도 있고, 자, 화분은 요렇게, 네, 수제 공방 화분 너무 예쁘죠. 요런 거 블루스카이, 블루서프라이즈도 있고, 자, 요렇게, 네, 아이시 그린도 있고, 자, 요거는 요런 식으로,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요거 너무 예쁘죠. 자, 숨어있는 화분 예쁜 게 너무 많은데, 자, 몽땅그리 묶어서, 네, 사십일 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다음은 네, 사십이 번입니다. 네, 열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인가요? 둘, 넷, 여섯, 여덟. 여기 한 개가 부족하나? 둘, 넷, 여섯, 여덟. 네, 아홉 개씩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어, 한 개 더.
한 개 더. 응, 줄게.
자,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아, 아, 이 아이 너무 예쁘다. 자, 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한 개 더 줄게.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부족한데 끼워주세요.
여기 하나 더 줄게.
요렇게, 요 아이 너무 예쁘네. 간주인데요. 자, 벤바디스도 있고, 라디칸스, 요거는 요렇게 있는데요. 살구미 임금도 있습니다. 아이시그린도 있고. 자, 요런 화분들 너무 예뻐요. 자, 요런 화분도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 네, 가격은 사십이 번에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십삼 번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거 열한 개네. 자, 요렇게 붙이고, 이거 열한 개네, 이거는. <laughs> 자, 요거 하나 빼든가 할까요? 요거 빼주세요, 사장님. 자, 요 작은 아이 좀 빼주세요.
네. 네.
자, 그럼 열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자, 위에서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화분이 요렇게 예쁜 화분들이 많이 있네요. 아유, 이쁩니다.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씩이고요. 자, 요렇게 콩분들. 자, 요거는 사십삼 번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자, 사십사 번에 아이시 그린. 네, 요렇게 있고요. 수제 공방 화분. 자, 요거 방향 한번 틀어볼게요. 요렇게 예쁩니다. 몰라코. 자, 요런 화분들. 아이시 그린. 아유, 요거 너무 예쁜데 숨어 있네요. 자, 요렇게 예쁘죠? 이 화분만 해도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네, 식물이 따라갑니다. 요런 수제 공방. 자, 요렇게 네, 사십사 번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네, 가격은 네, 이만, 어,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자, 사십오 번에 와, 자, 이렇게 화분, 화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콩분 필요하시면 네, 콩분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화분이 많습니다. 요것도 너무 예쁘네. 자, 이렇게 있고. 자, 요거는 춘맹. 요거는 네, 그건가요? 아, 예쁘다. 자, 요렇게 해서 열 개가 요렇게 되네요. 자, 사십오 번입니다. 가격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춘맹에서부터 요렇게 여기까지. 자, 요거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사십, 네. 요게, 어, 사십육 번으로 넘어가야 되네. 자, 창. 요렇게 있고. 아유, 예쁘다, 예뻐. 자, 요런 화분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네, 사십육 번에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십칠 번에 요런 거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진짜 예쁩니다. <gasps> 집시, 어떻게 너무 예뻐서. 요렇게 수제 공방 화분 손으로 가리네요. 이게 너무 작으니까. 자, 요렇게 집시. 요거도 있고, 요렇게 화이트 그린이까지. 자, 요것도 화분이 너무, 아이고, 이거 어떻게 다시. 네, 다음은 사십칠 번입니다. 사십칠 번인데 화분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화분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너무 가격이 좋죠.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예쁜 화분. 야, 여기 약간 스-, 스크래치도 있다라는 거, 요거는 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화이트 그린이까지. 네, 요거 사십칠 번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네, 다음은 화분, 네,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수제 공방 화분입니다. 다육이 심어 놓으니까, 어, 자연스럽고 너무 예뻤는데요. 자, 사이즈. 네, 구 내지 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내지 뭐 그런 거 올망졸망한 사이즈. 자, 화분으로 생각하시고, 자, 요거는 사십팔 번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사십구 번입니다. 사십구 번에 자, 요거는 네, 이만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사이즈가요. 네, 구입니다. 자, 높이는 십이고요. 자, 요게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절반 값으로 네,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네, 사십구 번에 요거 아이 네, 이만 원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오십 번입니다. 자, 요거 삼 종. 네, 아주 절반값, 네, 이만 원에 네, 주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자, 요거 사이즈 대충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 십일, 십, 자, 요거 십일, 자, 높이는 십일, 네, 구 내지 십입니다. 저렇게, 네, 삼 종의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자, 요거는 오십일 번에 올망졸망한 사이즈. 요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사이즈 완전 작죠? 너무 귀엽죠? 자, 요거 손 수작업이 엄청 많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자, 요거 오십 번이 네, 떨어졌네요. 자, 오십일 번입니다. 요거는. 자, 요렇게. 아이고, 조심. 요렇게. 자, 다육이 심어놓으면 너무 예뻤는데요. 자, 요거 사이즈 올망졸망한 사이즈 요렇게 대충 보시고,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십일 번이에요. 네, 다음은 오십이 번입니다. 올망졸망한 사이즈. 자, 요런 아이들, 네, 크기 한번 가늠해 보시고요. 아까 종이컵이 있었는데 잠시만요. 자, 요렇게 요 정도 되는 아이 작은 사이즈예요. 손으로 가늠해 보시고 너무 귀엽습니다. 자, 요거 오십이 번은 네, 꼭 사이즈 한번 문의해 보시고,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사 종에 만 원이에요. 대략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오십삼 번에 요런 아이들, 네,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던데, 자, 요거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주 절반 값이죠. 네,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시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가격 아주 좋죠. 자, 요렇게 저렴하실 때 다육이 심어놔도 아주 예쁩니다. 자, 오십사 번이에요. 자, 요거는 해바라기 너무 산뜻하고 예쁜데요. 자, 요거는 요렇게 여기 중앙에 약간 빈 곳이 있죠. 요게 꽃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은 두 개 묶어서, 네, 다육이 심어놓으면 너무 예뻐요. 자, 요거 만 삼천 원. 자, 요거는 사이즈 요렇게 한번 가늠해 보세요. 자, 요렇게 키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네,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오십오 번이에요. 요것도 두 개 묶었습니다. 자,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한번 보시고. 자, 요것도 앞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요거 사이즈 네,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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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입구 요거는 십이 점 오. 자, 요거는 십이 점 오 비슷하네요. 여기는 구 점 오, 요거는 십일입니다. 자, 요렇게 오십오 번에 묶어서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오십육 번에 삼 종이에요. 네, 자연스럽고 내추럴함이 심어놨을 때 너무 예쁜데요. 자, 요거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종에 자, 한 개 육천 원 조금 더 들어가는데요. 자, 이만 원입니다. 묶었어요. 자, 입구가 십일, 자, 요거는 십이, 자, 요거는 십삼 내지 십사. 자, 키는 요렇게 거의 비슷해요. 십 정도 되는데, 이렇게 삼 종에 오십육 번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네, 다음은 신발 화분입니다. 자, 아주 신발이요, 자연스러워서 너무 멋스럽습니다. 일단 다육이 심어놓으면 예쁘던데요. 자, 여기는 무조건 한 켤레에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조금 크고 작고 차이는 있는데, 자, 대략 재드릴게요. 자, 무조건 만 원인데요. 사이즈 한번, 네, 요거는 칠, 뭐, 요렇게 하면 오. 자, 요런 거는, 네, 일단 요거부터 칠, 네, 오인데요. 자, 키 큰 사이즈 아니에요. 자, 오십칠 번. 네, 가격은 무조건, 네, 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큰 사이즈 아니고, 자, 오십팔 번이에요. 약간 진하고 연하고 차이. 자, 오십팔 번. 자, 요렇게, 네, 무조건 오십구 번. 자, 요렇게 오십팔 번, 네, 오십구 번. 요거는 비슷하고, 요거는 약간 짙은 색감이에요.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가격은 무조건 만 원. 자, 육십 번에 이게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맛이 있어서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자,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이게 어떤 뭐 저기 돌담길 같은 데 올려놔도 너무 자연스럽고 예뻐서 제가 네, 놀랬던 네, 화분이에요. 자, 요거 오입니다. 자, 요거 입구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재니까 뭐 육도 될 것 같은데, 자, 육십 번 큰 사이즈 아니라는 거. 자, 한번 보시고, 네. 자, 요거는 육십일 번입니다. 사이즈 약간 중구난방인데요. 자, 요렇게 그러니까 좀 저렴하게 파시겠죠. 자, 요건 관계 없습니다. 다 여기 심어놓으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자, 육십일 번 한번 보시고, 자, 육십이 번, 네, 깜찍한 스타일 육십이 번. 자, 다음은 요거 넘어가 볼게요. 음, 같은 사이즈네. 육십삼 번까지 같은 사이즈. 네, 무조건 만 원입니다. 자, 육십사 번이에요. 자, 요거는 조금씩 사이즈가 커진다고 봐야 되는데요. 대략 요렇게 보시고, 자, 요렇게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네, 구 내지 팔입니다. 자, 육십사 번 무조건 만 원. 자, 요렇게 굽다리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네, 육십오 번. 아유, 귀엽습니다. 주황. 자, 육십오 번이에요. 자, 보시고, 자, 제가 조금 일어날게요.
자, 육십육 번. 네, 내추럴한 맛이 오히려 더 다육이를 돋보이게 만드는 화분들. 자, 굉장히 가볍습니다. 한 개 뭐 안 들은 것 같아요. 자, 육십육 번. 자, 이거 육십칠 번. 자, 조금 다릅니다. 투박하면서도 아주 멋스러워요. 자, 육십칠 번. 네, 입구 크기 조금 다릅니다. 육십구 번. 자, 이렇게 요거는, 아, 요거 육십칠 번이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육십육 번. 네, 육십칠 번. 자, 요거는 육십팔 번. 자, 이렇게 조금 다르죠. 약간의 연한 빛깔, 네, 요런 것도 핑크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신발 화분, 네, 무조건, 네, 만 원씩입니다. 자, 요렇게, 요런 것도 너무 멋스럽고, 희성민, 뭐, 레드베리 깜찍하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자, 화분까지 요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네, 얼렁얼렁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이순부님, 네, 예쁜 다육이와 네, 화분들 소개해봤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